こういうことを2ヶ月前高校に入るまで俺は知らなかった。
そう。今が一番幸せかもしれない。
이 차량은 전동 팝업 텐트를 채택한 차량인데요. 팝업 텐트의 단점은 주변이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춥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에는 루프탑 텐트에도 보일러를 올렸습니다. 멋진 스타렉스 캠핑카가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팝업 루프탑이 설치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전동이기 때문에 스위치 한 번으로 편하게 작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숨겨진 기능 하나는 바로 이 온수매트입니다. 온수매트는 보통 전기장판의 3배 정도의 전기를 먹기 때문에 전기 소모량 때문에 캠핑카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인데요. 캠핑스타에서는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무시동 히터를 활용해서 거의 공짜로 전기를 거의 사용하지 않고 이 온수매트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따뜻한 온수를 전기 사용 거의 없이 돌리고 있기 때문에 공기도 따뜻하고 바닥도 따뜻하게 해서 아주 확실한 난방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캠핑스타가 자랑하는 얇은 박막 태양광 시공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잘 보이시나요? 태양광이 얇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태양광이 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540W가 해가 뜨고 있는 한 계속해서 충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특히 이 따뜻한 온수 매트를 루프탑 텐트에도 설치하였습니다. 보통 루프탑 텐트는 이렇게 면으로 주변이 딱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추운 경우가 많은데요. 기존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기장판을 설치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전기장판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추울 때는 많이 따뜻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수 매트를 설치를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온수관이 흐르면서 아주 전기장판보다 훨씬 더 따뜻한 난방 효과를 보여줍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추가로 무시동 히터를 가동하는 것 외에 추가로 전기를 소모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온수 매트를 켜놓고 루프탑 텐트에서 캠핑을 하면 굉장히 따뜻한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버리면 공간을 널찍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루프탑 텐트의 장점 중에 하나, 취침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캠핑 공간을 굉장히 널찍하게 공간감 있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시동 히터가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던 차량입니다. 다른 회사에서 제작한 차량인데요. 전기가 부족하고 난방도 확실히 안되다 보니까 저희에게 오셔가지고 박막형 태양광 판넬을 설치를 하셨고요. 아시다시피 flexible 판넬은 2년이 지나면 효율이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강화유리 판넬은 수명이 20년 이상 보증이 되는 제품이죠. 단점은 옆에 프레임이 있어서 모양을 해치기도 하고, 요즘같이 이제 스텔스 모드가 환영받는 시대에서는 일반적인 강화유리 판넬은 눈에 띄기 때문에 선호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이렇게 팝업을 해 놔야지만 태양광이 보이기도 하고, 팝업 텐트를 내리면은 거의 태양광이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무시동 히터에 저희 폐열 회수 보일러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온수매트를 따뜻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전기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온수매트의 원리는 사실 간단합니다. 무시동 히터를 가열하고 빠져나가는 폐열을 다시 한번 잡아 돌려서 부동액을 따뜻하게 한 다음에 그 부동액으로 온수매트를 가동시켜서 온수매트를 따뜻하게 하는 방법이죠. 이미 무시동 히터가 연소시키고 배출하는 폐열을 배출하기 전 다시 한번 돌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추가로 연료를 사용하거나 전기를 사용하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뜻하지만 전기를 많이 먹는 온수매트를 추가 에너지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요. 제가 실제로 차량 안에서 작업을 할 때 무시동 히터를 가동하는데요. 보통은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때 무시동 히터가 공기는 따뜻하지만 바닥은 차갑기 때문에 최대로 돌려서 무시동 히터를 사용하곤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폐열 회수 보일러가 장착된 차량에서 무시동 히터를 최대로 가동했다가 너무 더워서 땀이 줄줄 흘렀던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캠핑스타에 와서 차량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 말이 조금의 과장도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겨울철 난방에 굉장히 좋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널리지 못한 부분은 있습니다. 난방 제품이 눈에 딱 보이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영상이나 사진으로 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자주 소개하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캠핑스타의 고객들께서 가장 손꼽는 만족도 높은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폐열 회수 보일러를 이용한 온수매트입니다.
겨울철 추위가 두렵다면 혹은 가족 중에 추위를 유독 많이 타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아이템은 꼭 추천드립니다.